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춘천에 출장을 가면서 제가 그동안 관심 깊게 보던 이 상가 경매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좀 찍어왔어요. 왜 이 가격까지 떨어졌는데 아무도 낙찰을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제가 한번 살펴보게 됐고요. 마침 제가 춘천에 출장 갈 일이 있어서 요번에 겸사겸사 보고 왔는데, 이 물건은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잠깐 언급을 드렸던 그런 물건이에요. 여기 강원 춘천시 퇴계동에 있는 이제 지하 1층 상가고요. 자, 여기 잠깐 보시면 사진을 이렇게 큰 건물이 있고요. 꽤 번화가 같았어요. 그리고 과거 롯데리아로 사용하던 곳이었어요. 그리고 여기가 지하 1층이지만 뒤편에 계단이 있었습니다. 특히 여기 앞에 큰 광장 같은 곳에 여기도 적절히 활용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롯데리아가 들어와서 한 10여 년 정도 운영을 했었던 것을 로드뷰를 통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롯데리아에서 운영을 할 정도였으면 괜찮은 그런 장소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측을 해봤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계단은 이쪽 뒤쪽으로 가는 길에 있습니다. 제가 가서 봤고요. 이 주변 같은 경우는요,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 단지가 굉장히 많이 있고 이 사이에 상가가 있는데, 특히 여기 사거리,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장소 길 건너부터는 굉장히 여기가 뭔가 상가 번화가 같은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우리는 이렇게 지하 1층에 광장을 끼고 있는 이 101호와 2호가 나왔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이 건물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보고 왔는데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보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내려갈 수가 없었고요. 여기 지금 사진상에 보시면 안에 좀 철거가 일부 된 부분도 있고 되지 않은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좀 이래저래 좀 문제가 많은 그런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여기 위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번화가고 이게 30평이죠. 30평인데 3억. 하지만 지금은 24%까지 떨어져서 7,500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자꾸 관심을 가졌냐면 롯데리아에서 충분히 자리를 알아봤을 거고, 그래서 여기에서 10년 동안 운영을 했을 텐데 롯데리아가 여기서 운영을 했을 정도의 장소인데, 물론 빠져나간 건 그만큼 이유가 있었겠지만 충분히 자리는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와서 운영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왜 이 가격 될 때까지 아무도 낙찰을 받지 않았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게 보시면 이때도 두 명이서 입찰을 하셔가지고 4억 9,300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미 이렇게 높은 금액의 낙찰을 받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60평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두 개의 물건이 하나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나눠져서 나온 거고요. 그래서 예전 같으면은 60평을 4억 9,300에 낙찰을 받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분께서 나온 거예요.
아무래도 지금 여기를 아무것도 활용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5억에 대해서 뭐 대부분 그래도 한 80% 정도 대출을 받았다고 한다면 거의 한 4억 정도를 여기에 묶여 있고 이자도 그만큼 계속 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3년 전에 낙찰을 받았던 이 경매 물건이 다시 나온 거죠. 4억 7천, 한 90% 정도를 대출을 받은 거예요. 우리가 거의 5억 정도의 낙찰받은 걸 봤는데, 그래서 이렇게 현재 경매에 나왔습니다. 여기 위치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봤을 때 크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지도로 잠깐 보면 여기 CGV가 있죠. 아파트 단지가 700세대 그리고 720세대, 이쪽도 600세대, 800세대, 거의 한 2000세대 가까이 굉장히 더 넘는 아파트 단지가 많이 있고, 여기 같은 경우도 상가가 많이 몰려있는 그런 곳이에요. 다이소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자리가 나쁘지 않았는데, 그러면 영상을 통해서 이 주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변에 보시면 상가가 굉장히 가득 차 있죠. 그리고 네, 우리가 지금 뒤로 보고 있는 이쪽에도 굉장히 위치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위로는 현재 운영이 되고 있는 걸로 보여졌고요. 자, 이렇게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여기가 이 롯데리아로 들어가는 출입구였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현재 출입 금지로 되어 있고 자물쇠로 잠겨 있죠. 막아놨어요. 그리고 안에를 보시면 이런 지저분한 것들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도 전혀 관리가 되지 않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갈 만한 이렇게 유동인구 이런 곳이 맞는 사거리 횡단보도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자리적인 부분에서는 되게 좋아 보였는데, 안타깝게도 이 건물 들어가는 메인 출입구가 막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현재 흡연실로 쓰고 있었고요. 자, 그리고 오늘 보고 있는 이 물건, 여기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보면은 발자국이 하나도 없죠. 그만큼 여기는 사람들이 아무도 다니지 않았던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2019 타경 그 상권을 봤을 때 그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최소한 한 3, 4년은 이렇게 방치가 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안에 폐기물도 그대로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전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 낙찰 받으면 앞에 광장을 예를 들어 우리가 고깃집을 오픈한다고 했을 때 고깃집도 하면 좋겠다 했는데, 이렇게 보면 관리가 전혀 안 돼 있어요. 계단도 아예 막아놨기 때문에 아예 이렇게 출입을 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낙찰 받으면 고깃집 같은 거 했을 때 야외로 좀 꾸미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 위치도 되게 좋아 보이고 했는데 이렇게 지금 내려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졌었기 때문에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낙찰을 받아도 아무것도 손을 못 댔기 때문에 다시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물건은 그냥 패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넘기시는 게 좋아요. 이게 지금 보시면 이쪽 들어가는 에스컬레이터 내려가는 이 입구도요. 지금 여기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불이 꺼져 있어요. 운영이 안 돼요. 작동도 안 하고요. 안에 불이 전체가 다 꺼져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아예 싹 죽었습니다. 이 건물의 1층과 2층 그리고 지하 1층은 완전히 죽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자, 들어갔을 때는 이 건물 자체는 현재 운영이 되고 있는데 우리가 절로 가려고 하는 이 왼쪽은 운영이 되어 있는데 오른쪽 여기 자동문은 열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왜 열리지가 않지라고 했는데 이미 막아놨고 차단돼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제가 무리해서 들어가려고 했지만 이거는 뭐 제가 불법일 것 같아서 그냥 들어가지 않았고 이렇게만 봤는데 전혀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봤었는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만약에 이거를 낙찰을 받으면 이 앞에 광장을 우리가 야외에서 약간 바베큐 하는 거 되게 좋아하죠. 그래서 이 야외 바베큐장으로 꾸미면 어떨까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이 상가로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출입구가 다 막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모두가 다 현재 활용이 전혀 되지 않고 있고 여기에 들어가는 출입구 자체를 막아놨기 때문에 전혀 쓸모가 없는 곳이 돼버렸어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낙찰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출입구를 사용할 수가 있는지 없는지까지는 잘 알 수가 없지만 현재 우측으로 보면은 에스컬레이터 작동하는 여기 지하 1층과 그리고 지상으로 1층, 2층 모두가 운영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건물의 절반은 죽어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건물 전반적인 문제에서 출입이 어렵기 때문에 이 상가도 같이 죽은 걸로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큰 빌딩 안에 있는 상가가 이렇게 활용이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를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리고 이쪽도 보면은 전혀 전혀 관리가 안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끼 엄청 껴있죠. 전혀 관리가 안 돼 있고 저렇게 떨어져 있는 나뭇가지들도 아무도 치우지 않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발자국 자체가 없는 걸 보면 얼마나 여기에 사람 출입이 하지 않았는지 그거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위치도 좋고 횡단보도 사거리에 있는데 전혀 활용하지 않고 있고 활용을 못하는 이유는 알 수가 없었지만 활용하기 굉장히 어려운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정리를 하면 지금 현재 2019년도에 나왔던 이 사건 같은 경우도 2020년 2월 3일 날 누군가가 낙찰을 받았지만 이때 당시 지금 현재 보면은 똑같거든요. 이때도 똑같아요. 안에 내부도 굉장히 지저분하고 거의 대부분 치우지도 않았어요. 이런 경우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철거하는 비용도 만만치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때 이분도 한 5억 가까운 이 금액의 낙찰을 받아서 현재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런 변화도 없었던 걸 봐서는 전혀 여기에 손을 댈 수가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게 다시 경매로 나와서 재매각이 되는 걸로 봐서는 뭐 과거에는 7억 가까이, 그래서 개당 3억 5천 정도의 그런 가치를 계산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이마저도 되지 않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7,500에 시작하는 이 상가를 봤는데 이게 직접 가지 않는 이상 그냥 겉으로만 봤을 때 아, 왜 롯데리아를 했던 이 자리가 이렇게 경매에 나왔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충분히 여러분들도 직접 보지 않으면 직접 그 갔을 때 그 분위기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사진만으로 봤을 때는 정확히 판단이 어려워요. 근데 제가 갔을 때 보면은 이미 이전에 낙찰 받은 분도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을 거예요. 왜냐면 돈이 5억이나 걸려 있는데 그렇게 안 할 리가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손도 못 댔다는 거는 굉장히 피곤한 물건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물론 그런 부분을 잘 해결한다면 저렴한 값에 굉장히 좋은 위치에 상가를 산다는 걸 볼 수가 있겠지만 리스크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물건을 관심 있게 보신 분들 같은 경우 제가 오늘 알려드렸던 이 임장 영상을 토대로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제가 영상 뒤에 임장 영상만 따로 붙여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